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흔히 겪게 되는 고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억력이 떨어져 흐려지는 기억들을 떠올리려 애를 쓰게 되는 겁니다. 뭐든 기억이 가물거리거나 아예 까맣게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메모를 해두기도 하는데 문제는 메모를 했던 기억까지 잊어버리는 게 문제입니다. 기억력이 이 정도까지 되면 큰 걱정이 되는 건 한 가지뿐입니다. 나 이거 혹시 치매 아닌가? 그런 생각으로 불안하고 무섭죠. 누구나 노년의 치매만은 나를 피해갔으면 하는 바람이 누구나 다 간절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마음만 간절해서는 다가오는 치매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노력을 하면 치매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손 놓고 있지 말고 뭐라도 해야 됩니다. 치매를 예방해 주는데 놀라운 효능이 있는 식품은 바로 바나나입니다. 그 바나나는 이렇게 먹어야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여사전성시대입니다. 건보심평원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치매로 진료를 받은 환자 수가 칠십구만 구천 명으로 해마다 증가한다고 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사십 세에서 오십구 세 환자 수는 삼만 오천육백팔 명으로 십오 퍼센트나 늘어나고 있고 사십 세 미만 치매 환자도 천백오십일 명이나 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젊은 치매 환자가 늘어나고 이제 치매는 노인들한테만 발병하는 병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한창 나이인 사십, 오십 대 치매 환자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육십오 세 이상 열 명 중 한 명이 치매를 앓고 있고 팔십오 세 이상에서는 치매 환자가 열 명 중 세 명 이상이 치매를 앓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치매로 가기 전 나타나는 증상이 바로 경도인지장애라고 하는데요. 이 경도인지장애 환자도 크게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또 무서운 건 경도인지장애 환자는 육십오 세 미만 환자가 이십 퍼센트나 될 정도로 젊은 나이에 경도인지장애를 앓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게 그렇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뭐든 기억이 안 나면 진짜 답답합니다. 그 답답함은 경험해본 사람이 잘 아실 겁니다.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을 봐도 이름이 생각나지 않습니다. 뭘 가지러 어딜 갔는데 가는 도중 잊어버리고 맙니다. 우리 남편도 요즘 심하게 기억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딸내미한테 저 사람 이름이 뭐더라 하면 딸내미는 절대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혼자 기억해야 두뇌가 활성화된다면서 안 알려주죠. 어느 날 남편이 차돌배기 고기를 사왔는데 며칠 지나서 딸내미한테 묻습니다. 내가 저번에 사온 고기 이름이 뭐더라? 하니까 혼자 기억해 보세요 하면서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고기 이름을 하루 종일 생각해도 기억이 안 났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날에도 하는 말이 돌자가 들어갔던 것 같은데 하면서 돌, 돌, 돌 이러더군요. 그 후에도 혼자 몇 시간 기억을 떠올리다가 마침내 생각났다! 차돌배기 이러더군요. 하루를 넘게 차돌배기와 씨름을 하고 생각이 난 겁니다. 웃겨서, 아 진짜 웃겨서 배꼽이 빠지는 줄 알았는데 이게 웃을 일이 아닙니다. 저도 그렇지만 우리 남편처럼 기억이 가물거리면 진짜 답답합니다. 이렇게 떠올리지 않는 기억을 살리고 치매를 예방해 주는 데는 바나나가 최고입니다. 그런데 바나나는 그냥 먹어도 좋지만 더 좋은 효능은 바나나를 구워 먹어야 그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치매를 예방하려면 바나나를 먹으라는 말이 생겨날 정도로 치매 예방엔 바나나가 그렇게 좋다는 건데요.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바나나에는 세로토닌과 세로토닌 생성을 돕는 물질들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지요. 세로토닌 성분은 장 건강에 좋은 작용을 합니다. 장은 뇌신경 전달 물질의 핵심 성분인 세로토닌의 구십 퍼센트를 생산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제이의 뇌라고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 건강에 좋은 바나나를 섭취하는 게 치매를 예방하는 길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세로토닌 수치가 낮으면 치매에 걸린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는데요. 알츠하이머나 심각한 인지능력 감퇴를 보이는 사람들이 세로토닌 수치가 심각하게 낮더라는 겁니다. 세로토닌 성분은 신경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여줄 뿐만 아니라 푹 잘 수 있게 숙면에도 도움을 주는 성분이지요. 또 있습니다. 바나나에 함유되어 있는 폴리페놀과 오이게놀, 이 성분들은 해충과 자외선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물질입니다. 그런 물질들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늦춰주고 각종 질병과 암세포 증식까지 막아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바나나를 구우면 그 효능은 더 올라갑니다. 바나나를 구우면 수분이 날아가면서 바나나에 들어있던 영양소는 농축이 됩니다. 굽는 과정을 통해 바나나 속 식이섬유와 트립토판 이런 성분은 더 농축이 돼서 생 바나나보다 두 배 이상 더 좋은 효능을 발휘한다는 겁니다. 또 덜 익은 바나나에는 탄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위나 장이 약한 분들이 드시면 소화가 잘 안 되고 배변에도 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속이 냉하신 분들도 바나나 섭취는 권하지 않는 식품이지요. 그러나 구워서 먹게 되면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바나나를 구울 때 탄닌 성분은 사라지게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바나나를 구웠을 때 치매를 예방하는 세로토닌 효과가 더 높아집니다. 바나나를 굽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기름기 없는 팬에 바나나를 껍질채 올려서 중불로 앞뒤로 굽는데 노랗게 굽는 게 아니라 껍질이 검게 탈 정도로 구워줍니다. 이러시는 분 계실 것 같습니다. 탄 건 몸에 해로운데 태워도 되느냐? 네, 껍질은 까맣게 태우셔도 됩니다. 껍질은 태워도 속 알맹이는 노랗게 고구마 속살같이 그대로 있죠. 껍질은 벗겨버리고 노란 속살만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운 바나나는 치매 예방에도 좋지만 온 가족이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최고의 간식이 됩니다. 사십, 오십 대 젊은 나이에도 걸리는 치매가 나만은 비켜가길 원한다면 기본 중에 기본인 꾸준한 운동과 두뇌 활동, 그리고 치매 예방에 좋은 먹거리를 섭취해 줘야 됩니다. 요즘 기억력이 떨어지며 답답하고 치매가 오는 거 아닌가 걱정이 되신다면 바나나 한 송이 사다 놓고 구워 드시는 건 어떨까요? 기억력을 살려주고 치매 예방엔 구운 바나나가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